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오늘 요가 배울 거예요. 우리 먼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숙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제 이렇게 모아서 해볼게요. 하나, 둘. 이제 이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이건 조금 어려워요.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할게요. 먼저는. 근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 이제 끝났어요.